안녕하십니까. 미르치과병원 3진료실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진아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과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 잇몸에 여드름이 났어요. 커졌다 작아졌다 해요. 아프지는 않아요. 크기가 커져서 바늘로 탔더니 작아졌다 다시 생겼어요. 혹시 큰 병일까 무서워요 라고 해서 오시는 경우에 대한 해결 방법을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증상으로 내원하시는 분들을 검진해보면 보통 치아에서 떨어진 치아 뿌리 쪽에 잇몸 부분이 부어있고 여드름처럼 붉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환자분들 중에 물혹이 났는데 큰 병 아닌지 크게 걱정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 부위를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빨간 동그라미 부위처럼 뿌리 부위에 검게 염증이 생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엑스레이에서 검게 보이는 부위는 주위 치조골이 염증으로 인해 소실된 부위입니다. 이것을 치료하지 않고 그냥 두면 이 검은 부위는 점점 커지고 치조골 파괴도 심해집니다. 이것은 치아우식증이나 외상과 같은 여러 원인으로 치아 속 신경 부위가 생활력을 잃고 상해서 발생하는 것으로 우리가 흔하게 이야기하는 신경치료를 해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란 신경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신경이 상해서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이것을 없애고 인공신경으로 대체해서 채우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치료 후 추적 관찰 시 신경치료가 성공했다면 우측 사진처럼 파괴된 치조골이 다시 치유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이렇게 신경치료가 완료된 경우는 치료가 조금 더 복잡합니다. 신경관에 채워진 인공신경을 제거하고 다시 재신경치료를 해야 하는데 이 과정은 처음 신경치료를 할 때보다는 성공 확률이 더 떨어집니다. 그래도 재신경치료를 열심히 잘해서 이렇게 방사선상 검은 부위가 소실되고 임상 증상이 사라진다면 치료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재신경치료를 했는데도 통증이나 부종과 같은 임상 증상이 사라지지 않고 방사선 사진상 뿌리 부위에 검게 방사선 투과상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신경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도 치아에 보통 환자분들께 기둥을 세운다고 설명을 드리는데 포스트가 길게 식립이 되어 있고 제거를 할 수 없을 때에는 재신경치료를 할 수 없습니다. 또 치근단이 심하게 만곡되어 있어서 뿌리 끝까지 정확히 인공신경이 채워져 있지 않거나 사진처럼 인공신경이 뿌리 끝을 넘어서까지 과하게 충전되어 있는 경우도 재신경치료는 쉽지 않습니다. 또 처음 신경치료를 할 때도 신경관이 오랜 기간 동안 치료되지 않고 유지된 우식이나 나이 등등의 원인으로 심하게 줄어들어 막힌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신경치료를 성공하기가 어렵고 막힌 신경관을 찾는 과정 중에 치근 부위의 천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경치료도 재신경치료도 할 수 없는 치아에 통증이나 염증이 생긴 경우는 발치 후에 임플란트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요. 발치 전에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로 치근단 절제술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치근단 절제술은 감염된 치근단, 즉 치아 뿌리를 수술적인 방법으로 자르고 염증을 없애는 수술입니다. 저는 환자들께 치근단 절제술을 권유해드릴 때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치료에 실패한다면 그 후 발치를 고려해보자 설명드립니다. 자연치아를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고 그래도 안 된다면 그 후 임플란트를 고려해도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치근단 절제술의 과정은 마취 후에 수술 부위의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잇몸을 디자인해서 절개하고 뿌리 부위의 염증 조직을 깨끗하게 제거한 후 오염된 뿌리 부위를 3에서 4mm 정도 절제하고 내부에 충전된 인공신경을 특수기구를 이용해서 제거한 후에 빈 공간을 주로 MTA라는 재료로 채웁니다. 뿌리 부위 인공신경을 제거할 때 사용하는 기구로 보통 초음파 스케일링 기구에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실제로 진행되는 수술 과정을 보시겠습니다. 잇몸을 절개해서 거상하고 뿌리 부위의 염증 조직을 제거합니다. 뿌리 부위를 3mm 정도 제거하고 내부의 인공신경을 제거합니다. 인공신경이 있던 자리에 MTA 재료를 채우고 치조골 파괴가 심한 경우 인공뼈나 다양한 골 대체 물질을 넣고 수술 부위를 봉합합니다. 엑스레이에서도 수술 과정을 보시면 처음 내원 후 뿌리 부위에 치조골이 녹아서 검게 보입니다. 신경치료를 시행하고도 증상이 지속되어서 치근단부 3mm 정도 삭제 후 안쪽 인공신경을 제거하고 제거된 부위에 MTA를 충전했고 치료 후 2년 정도 경과한 사진입니다. 뾰루지가 다시 재발하지 않고 방사선 사진상 아직 방사선 불투과상이 조금 보이지만 작아지는 중이므로 치료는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과정대로 치근단 절제술을 하게 되면 당연히 얼마간은 부을 수도 있고 당연히 아플 것이고 피도 조금 날 수 있습니다. 또 아래턱 부위에 치아를 수술하는 경우에는 신경관과의 관계를 주의해서 진행해야 지각마비나 감각 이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술 부위는 몸에 수술 후 흉터가 남는 것처럼 잇몸 절개선 부위에 흉터가 남을 수도 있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사진상에도 치조골이 녹은 것처럼 검게 불투과상이 조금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후유증들은 지각마비를 제외하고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사라지므로 발치보다는 자연치아를 살리기 위해 수술이 가능하다면 시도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반면에 치근단 절제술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뿌리 부위만 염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치주질환이 같이 있는 치아나 여러 개의 복잡한 보철을 하는 경우 그중 하나의 치아인 경우로 치아의 수명이 의심되는 경우는 치근단 절제술보다는 발치를 더 고려할 수 있습니다. 또 치아의 뿌리가 수직으로 파절된 것으로 보이는 경우와 대구치 부위, 즉 큰어금니 부위는 뿌리 주위에 치조골이 두꺼워 수술기구를 접근하거나 시야 확보가 어려워 치근단 절제술이 첫 번째 치료 선택은 아닙니다.
잇몸에 생긴 뾰루지가 단순한 염증일 수도 있지만 방치할 경우 치조골 손실이 심해져 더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 지속되거나 반복된다면 치과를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연치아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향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장기적인 구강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치근단 절제술의 실제 사례를 통해 다양한 환자 증상과 치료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각 환자별로 어떤 방식으로 치료가 진행되었는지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